남쪽 바다로 놀러간 세 친구가 있습니다. 북쪽 마을로 좌천된 아저씨도 있죠. 자, 오늘은 낯선 곳에서 낯뜨거운 일에 휘말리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쓰리썸머나잇 그리고 알로 슈티.
바바리맨이 출몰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학생들 보호하려고 나선 거라니까요.
먼저 쓰리썸머나잇입니다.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동네 치안이나 걱정하고 돌아다니는 남고생들.
야, 너 수염이라도 좀 깎고 다니라 그래. 덜 들어 보이게. 어?
고등학생 맞죠?
사회 정의 실현을 위해서 그 바바리맨을 꼭 잡겠습니다.
학생주만요. 영화로나마 만악의 꿈을 이룬 45 원희형을 비롯해 얘들이 풀지 못해 안달인 문제는 국영수가 아닌 바바리맨 되겠습니다.
그냥 입씨만 신경 쓰시고요. 우리를 보면 그냥 외면하세요.
에?
진짜.
어,
어허허. 성적은 나 몰라라. 그저 성적 호기심만 남다른 남학생들로서는 바바리맨의 앞모습이 도대체 어느 정도기에 이 동네 여학생들이 한 번 보면 잊지를 못한다는 건지 도저히 궁금해서 못 참겠다는 거죠.
어.
오, 그래도 집념이 대단한데요?
믿을 거라곤 체력, 남아도는 것도 체력뿐인 혈기왕성 남학생들과 드디어 성사된 그분과의 그 만남 차차.
오,
아, 아니 근데 저분이 바바리맨 맞아요?
자수하시죠.
응?
오, 나 아이언맨 아니야, 바바리맨이야.
영화를 많이 봤구나.
영화에 나오는 배트맨, 슈퍼맨 뭐 그런 맨도 아니고 그냥 바바리맨이라고. 왜들 이래 나한테?
오,
어허.
으아.
오!
멀쩡히 바지까지 입고 계신 아저씨, 바지가랑이까지 붙잡아가며 기어이 바바리맨다운 노출신을 찍어야 직성이 풀리겠다니. 벗겨봐야 별거 없어. 니들도 다 있는 거야.
오, 검거에 성공한 거예요?
오!
명의 고등학생에 의해 붙잡혔습니다.
슈퍼히어로가 되는 게 꿈입니다. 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악당을 물리치는 슈퍼히어로.
장래 희망이 슈퍼히어로였던 요 친구들은 커서 진짜 슈퍼히어로가 됩니다. 걸그룹을 지키는 슈퍼히어로.
오,
왕삼촌!
닉네임 왕삼촌. 걸그룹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 직캠과 직찍을 업데이트해주시는 삼촌 팬들의 슈퍼히어로.
저기요. 촬영 안 됩니다.
오,
저 누나 사진 찍는 거 아니거든요.
뭐?
오, 베이비복스.
오,
베이비복스에서 달샤벳으로 갈아탄 지가 언젠데 말이야.
왕삼촌 내일 우리 부산에서 행사 있는데 올 거죠?
아, 그럼 가야지 가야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갈 거.
왕삼촌 근데 진짜 자꾸 이럴 거? 걸그룹 멤버랑 모그룹 사원이랑 구별도 못하고 아무데나 카메라 들이대고 그럴 거?
우리 명석 씨 시험 볼 때까지만 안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런 자리 마련한 거니까 오늘 맛있게들 드시고 모자란 거 있으면 더 시키고 이 카드로 계산해.
슈퍼히어로가 꿈이라더니 세계 평화는커녕 가정의 평화 하나 못 지키는 신세.
오.
와우.
나 오늘 술자리가 있어서 내 차 가지고 들어가.
커서 슈퍼맨이 되고 싶었건만 현실은 슈퍼맨이 아니라 발레 파킹맨?
그리고 음식 먹을 때 이런 걸로 좀 집어 먹어요. 어? 더럽게 침 흘리지 말고.
아,
어, 너무하네.
바다 보러 가자.
내 여자면 확 받아버리고 말겠는데 친구 여자라 차마 받아버리지는 못하고 대신 바다나 보러 가기로 한 세 친구.
아, 어째 불안한데요?
시작부터 불안한 이들의 여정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번엔 알로 슈티입니다. 꿈에 그리던 남부지역으로 이사할 생각에 들떠 서둘러 사전답사까지 마치고 돌아오는 길.
인사 발령의 무효로 남부 휴양지로의 이주 계획도 함께 무산되어버리고 말죠.
이런 아내분이 실망이 큰가 봐요.
Faute, c'est un handicapé qui m'est passé devant. C'est prioritaire les handicapés, prioritaire sur les pistolets.
Il faut être handicapé pour habiter la Côte d'Azur, c'est ça que tu vas me faire croire?
Mais non.
아이고, 뭐라도 해야지. 이대로 가만히 있다간 얼마 남지 않은 주변 머리마저 마누라한테 싹 다 뽑히겠다 싶었던 그 순간 1지망은 탈락했으나 2지망에 합격했다는 반가운 소식. 내친 김에 축하 파티까지 열었으나 곧 위기가 닥치고 말죠.
Excusez-moi, monsieur le directeur, il y a un inspecteur qui insiste pour vous voir.
Un inspecteur de quoi?
De la direction. Il dit que ça concerne.
알고 보니 불법 지원. 조금이라도 우선순위를 높여보고자 지원 서류에 있지도 않은 장애가 있다고 허위사실을 기재했다니 하는 수 없이 method 연기 돌입합니다. 큐!
J'aimerais éclaircir avec vous quelques détails concernant votre question.
Mais bien sûr.
최대한 아픈 척.
Depuis combien de temps?
J'étais tout petit.
증거인멸은 최대한 재빨리. 이로써 감사원은 저에게 전근 2년을 선고합니다. 땅, 땅, 땅 이상 빨리 합격이라고 말하고 돌아가 주길 바래.
C'est bien, ça va, vous savez.
Vous savez, j'ai souvent affaire à de fausses déclarations.
아무리 허위 기재를 했기로서니 이 정도로 몸을 사리지 않는 method 연기를 보여줬으면 합격 따위 문제없겠다 싶었건만 느닷없이 나온 발연기.
Mais vous ne me dérangez pas. Au revoir, monsieur Levic. Quelle honte.
양심은 없는데 운은 있으신지 꿈에도 그리던 전근을 가게 됐대요. 그것도 더 좋은 곳으로.
Ah, tu m'as fait peur.
À Bergues.
Quoi?
À Bergues, la belle ville de Bergues.
발음도 하기 힘든 베르그가 어딘고 하니 프랑스 최북단. 얼마나 추운지 사시사철 손발이 자동으로 오그라드는 걸로도 모자라 사투리는 거의 제2외국어 수준이라니.
Un châtiment?
Non, pas un châtiment. Et quand tu crois tout comprendre, j'avais 10 ans.
네네, 어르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Je supportais plus le froid. En été, ça va, parce que tu as 0, 0, 1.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출발도 하기 전부터 그렇게 껴입을 필요까지는 없잖아.
Non, c'est mieux que tu t'habitues tout de suite à porter ce truc.
그렇게 남편 걱정이 되시거든 최소한 모자는 좀 씌워줍시다. 예? 딱 봐도 머리가 제일 추워 보여.
근데 밖에 경찰 아니에요?
Oh merde.
저런.
Vous avez été contrôlé à 50 km/h.
150?
Non, 50.
속도 위반이긴 한데 너무 느려서 속도 위반 딱지를 떼어보긴 난생 처음이라는 경찰 아저씨.
Je suis muté dans le Nord-Pas-de-Calais. J'ai pas envie d'y arriver trop tôt.
근데 경찰 아저씨 반응이 더 기분 나빠.
Allez-y. Courage, va.
차라리 그냥 딱지를 끊어. 다시 쓰리썸머나잇입니다. 여긴 어디? 이건 누구 차?
오, 차가 왜 이래?
어떻게 된 거야? 차주가 봤다간 제대로 뚜껑 열릴 레알 오픈카.
완벽한 차량 탈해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자동차는 폐차 직전, 얘들은 폐인 모드. 이제 타고 올라갈 차도 없겠다. 기왕지사 이렇게 된 거 바다 보러 온 김에 피서나 즐기기로 했으나 휴가를 즐기러 온 분들 사이엔 일하러 온 분들도 계시죠.
형님, 어떻게 할까요?
오!
15억 입금됐습니다.
배달해.
아까 그 바바리맨이잖아요.
그날 이후 하의 실종 패션업계를 떠나 배송업에 뛰어들었건만 어째 이쪽 일도 순탄치만은 않죠.
그러시 형님, 탁월하십니다.
이분들에게 가야 할 물건이 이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콕 집어 얘들한테 배달된다는 참 영화 같은 배송사고.
빨리 좀 갖다 주세요. 가도 됩니까?
치킨은 서비스입니다.
그렇다면 고마십니다. 15억짜리 물건을 본인 인증 절차도 없이 선거래 후 인증 서비스로 처리해버린 탓에 자칫하다간 다시 바바리맨 신세로 전락하게 될지도 모를 위기의 행내.
옷 갈아입었네.
야, 팔뚝에 문신 있는 놈들한테 준 거 맞아?
정장 입고 있어가.
문신인지는 확인 못했는데.
아이고.
현장에서는 확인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달랑 망원경 하나 들고 있는 형님은 사무실 안에서 모든 상황이 다 확인 가능하다니.
그놈들 찾아!
찾아야죠. 찾아야 돼. 이쪽도 작업 상대를 찾아야 돼.
맙시다.
뭐야 아저씨, 지금 작업 보는 거예요?
아저씨? 요즘은 원빈 닮으면 다 아저씨인가?
아, 왜 이래.
쫙 빠진 웃음기 대신 기름기 가득한 멘트로 작업 성공한 아저씨. 발! 아저씨 발! 발에 못 꽂혔어! 아저씨 발! 엄마라리 오빠라고 불러줘. 여자분들에게 그렇게 받고 싶다던 스킨십을 원 없이 받고 있는 친구를 보니 얘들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겠거든요. <laughs> 나도 좀 받아보자 손찌검. 따스한 손찌검. 한때 바바리맨 뒤쫓던 뜀박질 실력으로 해운대 백사장 위를 뛰어댕깁니다. 억울한 피해자만 속출하는 가운데 해변에서 부서지는 건 파도뿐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온몸으로 증명해내고야 마는 사고뭉치 세 친구. 요한마트에서 후라이드 치킨 50% 깜짝 세일 이벤트라도 하나 싶어 따라 나온 사람들까지 합세해 덮어놓고 뛰다 보니 바나나보트 선착순 2명. 체력 모자란 것도 억울한데 자리까지 모자라. 아쉬운 대로 히치하이킹에 성공한 발수씨. 이 난리를 쳐놓고도 무사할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다시 알로 슈티로 돌아옵니다. 어디 보자. 여기가 그러니까. 어쩌라.
어떡해.
도착 지점이자 사고 지점.
Ça va?
괜찮아요. 다행히 멀쩡합니다. 발음만 빼고.
Non mais c'est pas grave, ça va.
광희도 아니면서 말끝마다 유이체.
Ici c'est 59, vous avez fait signe d'arrêter votre carrette, mais moi il m'a vu, mais ça va, j'ai rien.
Votre mâchoire, vous êtes baissé là?
Parce que je marche.
아까 할아버지가 말했던 이 지방 사투리죠.
모르는 사람이 듣기엔 꿍꼬또 꿍꼬또 귀신 꿍꼬또 이런 느낌?
무슨 소리예요?
Je suis au guichet courrier recommandé, je fais aussi un peu de compta.
그나마 표준어를 구사하는 아리따운 여직원 덕에 버틸 수 있겠구나 싶은 겁니다.
Je lui ai rappelé que
복무 기간은 2년.
Ça va passer vite.
이제 입대한 이등병 마냥 거꾸로 매달아도 돌아간다는 시계만 믿고 울고불고 난리를 쳤건만. 안가 시간이 이제 겨우 점심시간이라며.
Bah, il est où votre restaurant?
Je suis pas un restaurant. Le baraque à frites, c'est une baraque à frites, hein.
이 동네 유일한 맛집 푸드트럭.
C'est une caravane.
대표 메뉴는 메밀전병.
C'est bon, hein?
밥 먹을 땐 그렇게나 잘 가던 시간이 근무 시간에 어찌나 안 가는지. 한국이나 프랑스나 점심을 먹고 난 직장인들이 기다리는 건 오직 딱 한 가지뿐인 겁니다.
Bon, mais comment je pourrais vous remercier, à part la baraque à frites, je veux dire.
저녁 시간 그리고 법인카드.
예.
Parce que c'est pas compliqué de parler le ch'timi, par exemple. Faut juste rajouter le 1 à la fin de chaque phrase. Allez-y, essayez un peu pour voir.
J'ai compris. Ah.
Impeccable.
Ah, d'accord. Ah.
Parler le ch'timi.
슈티미 속성 마스터. native speaker에게 인정받은 기념으로 중년 남성들의 필수 회화인 안주 주문에 도전해보는 사투리 초보자. 금께 허벌나게 만난 걸로 싸게 싸게 가져와 보란게.
Excusez-moi, je suis pas ch'timi, je suis de la région parisienne et j'ai rien compris.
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분들인 것 같아서 다행인데요.
그러나 이쪽 사정을 알리 없는 아내.
Philippe? Ah mon Dieu, ça va, tu n'as rien?
Tout va bien.
Chérie, arrête, tu peux tout me dire, tu sais. C'est l'horreur, c'est ça?
아무리 괜찮다고 해도 도무지 믿지를 않으셔.
Accueillant.
Arrête, Philippe, arrête, s'il te plaît. Tu peux me le dire que tu souffres.
와.
Je suis ta femme, tu sais, je peux tout
이미 답정너 모드인 아내를 위해 하는 수 없이 거짓말을 지어내기 시작하지요.
C'est vrai, c'est l'horreur. J'en bave. C'est horrible.
당신 때문에 미치겠어.
Rentre vite à la maison que je puisse m'occuper de toi.
돌봐주고 싶으면 애들이나 잘 돌봐. 잉? 나는 여기서 충분히 잘 보살핌 받고 있은게. 잉?
C'est quand même un long voyage, hein.
Faites attention sur la route, hein.
그렇게 오고 싶지 않았던 곳에서 어느새 떠나고 싶지 않은 곳이 되어버린 최북단 마을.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안녕. 자, 이제 철없는 새 친구의 의리 썸머나잇 쓰리썸머나잇의 결말입니다. 드디어 실종된 남친의 행방을 알게 된 여자.
부산?
내가 다 부숴줄게. 내가 다 부숴줄게.
어떻게든 낯선 여자와의 금만남을 성사시키겠다는 간절함이 하늘에 닿았는지 꽃단장만으로는 부족하다며 온몸을 흠뻑 적셔 섹시함을 선사해주기까지 하시니 기왕지사 축축해진 거 물 좋은 곳에서 흠뻑 적기로 한 3인방.
오, 좋은데요.
어허.
아, 음악이에요, 음악. 음악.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음악 좋아, 몸매 좋아, 분위기 좋아, 다 좋은데 딱 하나, 달수씨 상태가 안 좋아. 나 오늘부로 왕삼촌 안 할란다. 오빠야 할란다.
잘 돼가는 거 아니에요?
네, 잘 돼가는 거 아니에요. 누가 봐도 상상신인데 혼자 진지한 얼굴로 허우적대고 앉아있는 달수씨 좋댄다. 그 사이 아까 해운대 바닷가에서 여기까지 하루 왼종일 힘들게 뒤쫓아온 아저씨들이 혹시나 못 찾아줄까 싶어 요상한 분장까지 하고 무대에 오른 세 사람. 안 그래도 되는 자신들의 위치를 굳이 노출하지 못해 안달인 겁니다. 오, 그렇게 왠지 오버한다 싶었던 그날 이후 정신을 차려보니 어제 지들이 아니거든. 어느새 TV에까지 나오는 유명 인사가 되었더라는 말씀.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인지는 얘들도 모르겠으나 네, 저예요. 접니다. 삼시세끼. 다음 시즌에선 삼시세끼 콩밥이나 먹게 됐네요.
어디야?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아까 그 15억짜리 물건 때문에 범죄자로 오해받게 된 거죠.
차라리 경찰한테 잡히면 콩밥이라도 먹지. 무서운 아저씨들한테 걸려 완전히 물먹은 새 친구. 근데 찾아낸 사람이 니들뿐만이 아니야.
이거 좀 야, 지영아!
야!
너 왜 그래? 왜 여기 있어?
아저씨보다 더 무서운 여친.
가방 어딨냐?
가방이야?
빨리 가방 찾아와. 허튼 짓 하면 알지?
자, 가방엔 과연 뭐가 들어있던 걸까요? 가방이 혹시 명품 가방? 가방 찾고 나면 여자친구가 내 차 어디냐고 물어볼 텐데 어쩌지? 차라리 아저씨들에게 잡혀있는 지금이 마음은 더 편할 기야. 쓰리썸머나잇이었습니다. 자, 이제 아내는 잘 모르는 중년 남자의 두 집 살림 알로 슈티의 결말입니다.
Ça te fait du bien, tu peux pleurer, ça me gêne pas.
Excuse-moi, j'ai du mal à en parler.
아내에게는 차마 말 못할 정도로 좋은 북쪽의 근무 환경. 여보, 나 사무직 공무원이야. 군반 판매원 아니라고. 뭘 몰라도 한참 모르는 아내를 뒤로한 채 오늘도 어김없이 속도 위반.
160 km/h. Vous allez mieux, on dirait.
Oui, merci.
Vous n'allez plus dans le Nord-Pas-de-Calais, là.
Si, si, mais en fait, j'aime bien. C'est bien.
Ça vous fera 4 points et 150 euros.
북쪽이 마음에 든다니 한국에서 했다간 종북 논란에 휘말리고도 남을 위험한 발언을 한 채 북쪽 생활에 푹 빠진 남자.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맨날 놀 생각뿐이죠.
Alors, qu'est-ce qu'on fait ce soir? On n'a rien prévu encore.
Je suis le directeur chez vendredi, là.
Vous rentrez plus chez vous?
C'est déjà vendredi?
시속 40km 이하로 저속 주행해서 오밤중에 겨우 도착했건만. 아이고! 놀랐죠? 놀라고 말고요. 도대체 몇 명을 상대로 거짓말을 해야 하는 거요? 이젠 거짓말로도 모자라 아예 시나리오를 쓰는 남편.
Tous, hein. Blafard, blanc.
저런.
Le Nord, c'est pire que l'enfer.
저런.
C'est bizarre, moi j'ai bossé dans le Nord. J'en garde un très bon souvenir.
오, 저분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laughs> 웃자고 한 얘기에 혼자 괜히 심쿵한 북에서 내려온 남자. <laughs> 휴. 오늘은 지역 민심 확인차 일일 집배원 체험에 나섰습니다.
Bonjour Tizot, Philippe Abraham, je suis le directeur de la poste de Bergues.
근데 몸매 마냥 인심이 어찌나 후하신지.
Je peux pas boire ça, moi.
Le genièvre, c'est typique du Nord. Goûtez juste. Au pire, ça va vous désinfecter.
남자한테 참 좋은데 뭐라고 표현할 방법이 없다니 바로 원샷.
santé.
원샷. 오.
주체할 수 없이 넘치는 스태미너로 자칫 잘못했다간 남의 집 변기를 파손할 우려가 있었어. 노상방뇨로 볼일을 해결했건만 끊이지를 않네 물줄기가. 넘치는 힘을 주체하지 못하는 소장님.
Attention, le stop! Philippe, le stop!
안돼! 아무튼 뭐만 탔다면 속도 위반이나 하고 돌아다니는 스피드광. 소라고요. 경찰 아저씨 어디다 저기다 세워?
어떡해.
노상 주차도 아니고 밥상 주차. 주차 대신 주사를 부린 그날 이후 아내가 달라졌습니다.
Mes valises.
저런.
Pas avec toi.
그럼 남편의 거짓말이 다 탄로나게 되는 거잖아요.
실망시킬 바에야 차라리 입원을 시키는 편이 더 나아! 가자 병원으로! 예라이! 자, 필립은 과연 남북을 오가며 이중 남편 노릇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한 거짓말이 들통나는 순간 이 마을 특산품의 효과를 보여주면 어떨까? 마누라 마음도 달라질 것 같은데? 아니 말고 아몰랑 알로 슈티였습니다. 삼촌 팬들의 슈퍼히어로.
저기요. 촬영 안 됩니다.
오.
저 누나 사진 찍는 거 아니거든요.
뭐?
오, 베이비복스.
베이비복스에서 달샤벳으로 갈아탄 지가 언젠데 말이야.
왕삼촌 내일 우리 부산에서 행사 있는데 올 거죠?
아, 그럼 가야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갈 거.
왕삼촌 근데 진짜 자꾸 이럴 거? 걸그룹 멤버랑 모그룹 사원이랑 구별도 못하고 아무데나 카메라 들이대고 그럴 거?
우리 명석 씨 시험 볼 때까지만 안 만나는 거예요.
슈퍼히어로가 꿈이라더니 세계 평화는커녕 가정의 평화 하나 못 지키는 신세.
모자란 거 있으면 더 시키고 이 카드로 계산해.
와.
커서 슈퍼맨이 되고 싶었건만 현실은 슈퍼맨이 아니라 발레 파킹맨.
내 차 가지고 들어가. 그리고 음식 먹을 때 이런 걸로 좀 집어 먹어요. 어? 더럽게 침 흘리지 말고.
너무하네.
바다 보러 가자.
내 여자면 확 받아버리고 말겠는데 친구 여자라 차마 받아버리지는 못하고 대신 바다나 보러 가기로 한 세 친구.
아, 어째 불안한데요.
시작부터 불안한 이들의 여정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번엔 알로 슈티입니다. 꿈에 그리던 남부 지역으로 이사할 생각이 들떠 서둘러 사전 답사까지 마치고 돌아오는 길. 인사 발령의 무효로 남부 휴양지로의 이주 계획도 함께 무산되어버리고 말죠. 영화로나마 만악의 꿈을 이룬 45 원희형을 비롯해 얘들이 풀지 못해 안달인 문제는 국영수가 아닌 바바리맨 되겠습니다.
진짜.
성적은 나 몰라라 그저 성적 호기심만 남다른 남학생들로서는 바바리맨의 앞모습이 도대체 어느 정도기에 이 동네 여학생들이 한 번 보면 잊지를 못한다는 건지 도저히 궁금해서 못 참겠다는 거죠.
오, 그래도 집념이 대단한데요?
믿을 거라곤 체력, 남아도는 것도 체력뿐인 혈기왕성 남학생들과 드디어 성사된 그분과의 그 만남 차차.
아, 아니 근데 저분이 바바리맨 맞아요?
자수하시죠.
영화를 많이 봤구나.
나 아이언맨 아니야, 바바리맨이야. 영화에 나오는 배트.
남쪽 바다로 놀러간 세 친구가 있습니다. 북쪽 마을로 좌천된 아저씨도 있죠. 자, 오늘은 낯선 곳에서 낯뜨거운 일에 휘말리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쓰리썸머나잇 그리고 알로 슈티.
바바리맨이 출몰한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학생들 보호하려고 나선 거라니까요.
먼저 쓰리썸머나잇입니다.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동네 치안이나 걱정하고 돌아다니는 남고생들.
야, 너 수염이라도 좀 깎고 다니라 그래. 덜 들어 보이게. 어?
고등학생 맞아?
사회 정의 실현을 위해서 그 바바리맨을 꼭 잡겠습니다.
학생 좀 아니여? 맨 슈퍼맨 뭐 그런 맨도 아니고 그냥 바바리맨이라고. 왜들 이래 나한테?
오,
어허!
으아.
멀쩡히 바지까지 입고 계신 아저씨 바지가랑이까지 붙잡아가며 기어이 바바리맨다운 노출신을 찍어야 직성이 풀리겠다니. 벗겨봐야 별거 없어. 니들도 다 있는 거야.
오, 검거에 성공한 거예요?
오!
한 명의 고등학생에 의해 붙잡혔습니다.
슈퍼히어로가 되는 게 꿈입니다. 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악당을 물리치는 슈퍼히어로.
장래 희망이 슈퍼히어로였던 요 친구들은 커서 진짜 슈퍼히어로가 됩니다. 걸그룹을 지키는 슈퍼히어로.
왕삼촌!
닉네임 왕삼촌. 걸그룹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 직캠과 직찍을 업데이트해주신.